코다리가 숨었어, 양념에. 오. 음. 뿅. <laughs> 여기는 대구 불로시장. 점심 먹고 여기저기 구경하다가요. 좀 쉴 곳을 찾고 있었습니다.
코다리?
커피숍을 갈까 하다가 저희 눈에 띈 집이 있었습니다.
지?
쉬어가는집. 딱 저희 맘을 대변해주는 이름의 식당이었습니다. 코다리 전문점인 듯 했는데요. 여기에 막걸리 한 잔 가볍게 먹으려고 들어가기로 했습니다.
예, 영업. 어? 아, 예.
홀도 있고 방도 있는 적당한 크기의 식당이었는데요. 딱 쉬어가기 좋은 분위기. 때마침 식사 중이시라 천천히 주십사 했습니다. 메뉴는 코다리찜을 주인공으로 조연 배우 몇 가지가 있었습니다. 코다리찜 소자가 적당한 것 같아 그걸로 시켰습니다. 매운맛 조절도 가능했는데 저희는 아주 맵게. 이유는 캡사이신이나 동남아 고추 대신 청양고추와 양파로만 매운맛을 낸다고 했기 때문입니다.
쉬러 왔어요.
예?
이름 보고 쉬러 왔다고.
아, <laughs> 잘하셨어.
<laughs> 근데 못 쉴 것 같은데. <laughs> 어, 밥은 먹고 왔는데 식사는.
어, 밥 빼면 돼.
예. 저기에는 뭐 사리 같은 거 넣어서 먹어요, 보통?
낙지도 넣고 안 그러면 국수 말아가 먹고.
아, 그 둘 다 주세요, 그러면.
낙지사리도 달라고?
예, 낙지사리랑 국수사리.
낙지사리보다는 계란말이가 안 낫겠네. 우리 집 계란말이 안 먹어봤지요?
계란말이요?
그럼 계란말이 먹자.
어? 계란말이?
계란말이 먹어보세요, 차라리.
음.
우리 집 계란말이 안
그래.
어,
먹어봤으면
응, 응.
예.
계란말이하고 국수사리 한 개 가지고 하시.
네네.
예, 알겠습니다. 예. <laughs>
저거, 국, 저거, 저거, 저 계란말이 하나 해주세요.
오, 여기 막걸리도 불로 막걸리네?
음.
오, 이런 게 있어? 불로 막걸리. 음.
헛장조림 버섯. 아, 매우니까 콩나물 넣고. 깨뜨기, 시금치, 김가루, 오뎅댕. 어? 안재모가 왜? <laughs> 안재모가 주인공이다. 또, 왜, 왜. 자, 뿅. <laughs> 아, 달다. 달다. 슝. 버섯 맛있겠다. 표고버섯이잖아. 야, 음, 맛있다. 장조림 같아, 장조림.
맛있어?
음.
어머, 크기 봐.
그리고 금세 코다리찜 나왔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냄새가 벌써 나온다. 엄청 크네. <laughs> 없어졌어, 이거. 어디 갔어? <laughs>
이따가 고기 덜어내고 고래가 양념에 비벼 드시면 돼요.
이야. 코다리가 숨었어, 양념에. 오.
매운맛이 아주 아름답게 났습니다. 코코코코 코다리 찜.
엄청 크네.
쉬러 들어왔는데 이거 아주 위험한 집이 될 듯 한데요. 아, 심히 걱정됩니다. 코다리찜 소자 한상 차리.
우와.
양념을 걷어내고 속살을 한번 보았습니다. 튼실한 코다리 두 마리였습니다. 소짠데도 양이 상당하네요.
이야.
기대되었던 매운맛은
야, 제일 매운맛인다. 야, 맛이나 한번 볼까? 음.
일단 감칠맛 났던 매운맛.
좋아, 좋아. 좋아, 좋아요. 살 한번 보자.
하지만 그렇게 매운지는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.
와. 오.
이건 폭풍전야일까요?
음.
살은 아주 부드러웠습니다. 매운맛 잠재우는 콩나물 투하.
음, 그치.
콩나물에 비벼 한 움큼 먹어봐야 그 매운맛을 가늠할 수 있을 듯 했습니다. 이때 추천해주신 계란말이도 금세 나와줬습니다.
와. 벌써 나왔어? 음. 엄청 크네.
음, 감사합니다.
이야. 카스테라다, 카스테라.
음.
음.
일단 콩나물 비비던 거 마저 비비고 맛을 봐야겠지요.
어? 자, 콩나물. 자,
진정한 매운맛을 한번 느껴보겠습니다.
콩나물.
슬슬 매운맛 발동 걸렸습니다. 마눌님도 마찬가지.
오, 돈가스야, 이거. <laughs>
계란말이로 일단 급한 불 꺼주기로 했습니다.
자, 자,
매운맛 봤어.
와,
양파가 살짝 가미된 계란말이.
야,
와우, 계란말이.
크다, 커.
오, 커서 다시 잘라야겠어.
그, 맛있겠다.
아니 근데 여기는 한 마리에 천 원 하던데.
<laughs>
아니다 아니다. 오만 원.
야,
오만 원
우와, 야, 아싸.
입에서 반짝 매웠다가 사라지는 동남아 고추와는 달리 역시 우리나라 청양고추는 은근히 올라왔습니다. 환상적인 궁합의 삼합.
음, 야,
이어서 소면 비비기.
자,
살짝 불었습니다.
자. <laughs> 일단 먹어야지. 자, 음. 음.
비비는 동안에 아까 먹은 매운맛이 계속 올라와서 습, 아, 습, 아. 죄송합니다.
슈후.
맵기로 따지면 서울 신길동의 매운 짬뽕, 그리고 대방동의 매운 돈가스, 그리고 대전의 실비김치, 그리고 이 집이 아닐까 개인적으로 여겨집니다.
매콤하게. 슉슉슉.
하지만 이 집이 좋은 이유는 국산 청양고추와 양파로만 매운맛을 내서 다음날 피똥도 없었고요. 배 움켜쥐고 떼굴떼굴 구르는 일도 없었습니다. 스트레스 확 풀리는 건강한 매운맛.
음.
깜빡했던 김가루도 투하.
어디나?
정말 이 매운 양념 집에 포장해 가고 싶었습니다.
우와. 야, 진짜 많다.
혹시 매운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대구 놀러 오셔서 이곳 한번 들려보세요.
음.
정말 추천합니다.
다 맛입니다. 계란. 계란도 양념.
기분 좋게 매운맛 쉬어가는집.
오.
쉬러 들어갔다가 매운맛에 매료돼 꽐라되어서 나온 집. 정말 이런 집은 맴매해 줘야 됩니다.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건강 유의하시고요.